It might seem crazy what I'm about to say.
<laughs> 김재훈, 마재훈, 프로 방플러이자 프로 별파리. 박수범, 병신범, 재미는 있음. 근데 풍은 오지게 안 터짐. 별풍 막힌 방송. <laughs> 별풍 막힌 방송이래. 김윤중, 돈중이. 박지호와 쌍벽으로 존목질이 극악인 거. <laughs> 존목질과 별풍으로 방송이 좌지우지 된다. 얘 자체는 착하고 실력도 좋음. 특히 캐리어를 정말 잘 쓴다. 별풍이 상당히 잘 터지는 방송. 윤용태 그냥 착함. 웅진 출신 방들은 죄다 정말 클린한 방송. 전태규, 따규성님, 안전제일 토스, 김봉준의 스승. 상당히 재미있는 분이다. 말을 재미있는 게 잘한다. 스타보다 썰 방송이 재밌으신 분. 스타는 답이 없다. 남 이야기하는 거 하나는 택신급. <laughs> 스타 전프로의 자존심과 스타에 대한 열정만큼 누구보다도 큰 사람이다. 봉주리, 무봉준, 와꾸대장 봉준, 밥차토스 맛집, 철구 똥바지, 스타 잘하는 엽기 BJ, 노인성, 지극히 재미에 초점을 맞춘 방송. 스타뿐만 아니라 먹방, 야방, 합방, 피파, GTA, 축구 중계, 술 먹방, 리액션, 푸파, 민서님 방송 등 컨텐츠도 다양. 재미있긴 정말 재미있어. 스타방 시청자 수 2등. 채팅창 관리 안함. <laughs> 강퇴 블랙 거의 없음. 1배도 강퇴 안함. 원장질 없음. 친목 없음. 마음 놓고 채팅할 수 있는 막장의 끝. 패드립도 허용되는 거. 자극적인 방송이라 할 수 있음. 아, 이거 존나 너무한 거 아닙니까? 막장의 끝이라뇨. 예, 권혁진, 설거지, 혁진이답다, 혁진이다워. 실력도 노답도, <laughs> 실력도 노답에 채팅 갈리는 느슨. 안기호, 스타 조금 할 줄 아는 남캠 BJ, 노인성, 노래 잘함, 춤 잘 춤, 스타 빼고 다 잘하는 BJ, 리액션 해자, 지극히 별파리에 치중한 방송. 라방이와 불편한 관계. <laughs> 홍구, 이봉규, 설거지, 재미와 실력을 동시에 잡은 방송. 봉준이 방송과 비슷한 성격이라고 보면 돼. 노인성, 봉준이보다 조금 더 제재가 심하고 덜 자극적임. 일베에 대해서는 엄격, 침묵 X, named X, 투혼 기계, 스타방 시청자 수 2, 3등. 얜 진짜 스타만 함. <laughs> 어우, 철구형 있네. 아프리카 대통령, 자본주의가 만든 괴물. <laughs> 자본주의가 만든 괴물이래, 씨발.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자본주의가 만든 괴물이라니. 아, 존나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와.
말이 필요 없음. 연예인 수준의 인지도의 아프리카 레전드. 철통령 애청자 100만 명 돌파. 스타 잘하는 엽기 BJ <laughs> 유부남. 자극적이며 지극히 재미 위주의 방송. 시즌3 이후 자제하는 중. 컨텐츠 위주의 방송. 채팅창 관리는 그냥 관리라는 개념 자체가 없음. <laughs> 패드립 허용, 친목 없음. 아프리카 TV가 곧 철구이고 철구가 곧 아프리카 TV이니라. 오, 마지막 말이 맞네요. 예. 마재윤, 아키르모 아키르시 두닥닥 두닥닥. 주작의 원조 마주작. 염치없는 인간 조작범 아웃. 전성기에 비해 실력 많이 줌. 맞박이들 여전히 존재. 간영호를 김정우, 간영호를 잡고 우승한 사람답게 여전한 클래스. 하지만 메누라로 대표되는 극악의 완장질과 침묵이 방송을 망치고 있다. 염보성. 단단한 아다, 패션아, 애국 보수, 염선생, 연매씨, 노인성의 선두주자, 페북스타, 박보성. 실력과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 프로리그 사나이답게 현역 시절 클래스가 살아있고 또 얘 자체가 웃기고 재미있다. 채팅창 관리도 넉넉한 편이고 일베에 간대하다. 정치 성향이 보수 성향으로 보임. 네임드와 친목 있음. 건빵은 사람 취급 안 함. <laughs> 건빵은 사람 취급 안 함. <laughs> 이윤열, 레전드 군필 32살 아재. 그러나 죄송한 말씀이지만 퇴물. 철구 봉준이한테도 지는 수준. 인성 좋음. 채팅창 관리 널널함. 일베는 제재함. 친목 있음. 1, 2부 시간 정확히 지킴. 와, 근데 많다. BJ 왜 이렇게 많냐? 와, 뭐냐 이거? 와, 이 BJ가 존나 많네요. 야, 근데 왜 이렇게 내 글이 존나 기네? 내 글이 존나 기네. 내 글이 제일 길지 않나요? 이 철구형보다 더 긴데? 이 새끼 씨발 봉빡이 아니야 이거? 아니, 내 글이 제일 긴데요?